최욱현, 내가 더 파이팅. 소포가 하나 왔어요. 이게 뭔가 하면은 선사 마라톤 축제를 갑니다. 살아생전 두 번, 아니 살아생전 말고 그냥 어쨌든 두 번째 마라톤. 지하주차장으로 왔습니다. 근데 이 에스오에스가 자꾸 마음에 걸리는데, 사실 이게 어저께 먹었던 건데, 어저께 친구가 갑자기 뭐 자기가 밥을 사겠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막 여러 가지 먹고 있는데, 회도 먹고 뭐도 먹고 뭐 여러 가지 해산물들 그것만 먹었으면 좋은데 이것까지 먹었어. 매운탕까지 먹었어. 라면 사리는 왜 넣었어? 걱정이 앞선다. 어떡하냐 이제. 네, 저는 지금 암사 선사 마라톤 그 장소에 거의 다 와가고 있는데요. 암사 선사 마라톤 음, 십 킬로미터 신청하였습니다. 십 킬로미터 왜 신청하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아마 두 달 전에 아무 생각 없이 신청을 하게 됐는데, 음, 이번에 뭐 좋은 성적 내기를 바라며 그렇게 뛰는 건 아니고, 어, 시월 달에 그 핑크런을 달리게 되는데, 그거에 대한 좀 예행 연습, 예행 연습 개념으로 신청을 해가지고 오늘 좀 걷다 올 계획입니다. 마라톤 가는 길. 근데 아무도 보이지 않습니다. 나만 뛰는 거 아닌가 오늘? 사실에 입각한 장면을 보여드리기 위해 앞을 찍고 있습니다. 진짜 아무도 없습니다. 참고로 근 한 달 동안 마라톤 연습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자랑삼아 얘기하는 건 아닌데 연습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선사 유적지에 왔습니다. 아, 좋아요. 근데 여기도 뭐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 보이지가 않는데. 자, 저번에 뛰던 그 인간이랑 또 왔습니다. 어떻게, 안녕하십니까? 자, 보시면은 여기는 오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파란색, 아, 초록, 뭐야?
노란색.
노란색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야, 어디냐 우리 팀명. 어, 내가 더 파이팅 김대훈 씨랑 나는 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여기 똑같이 내가 더 파이팅 최욱현이 있습니다. 이야, 잘 살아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기다리는 사람들은 이십 킬로미터 하프 마라톤, 나는 십 킬로미터, 그리고 친구는 오 킬로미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서 뛴다고 하고, 이거는 기록칩.
아주 안정적인 호흡을 하면서 열심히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리고 토끼굴, 여기는 대략 한 오백 미터 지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벌써 지쳤습니다. 당연한 결과죠. 네. 그래도 지친 상태로 계속 달려서 오 킬로미터 지점까지는 어쨌든 왔어요. 음. 근데 이젠 거의 뭐 아무 생각이 없죠. 노래나 듣죠, 우리. 다 왔습니다. 노래 끕니다.
어, 우리 마라톤 열심히 뛰고 왔습니다. 뭐 이거 뭐 뭐라 뭐라도 증명사항을 보여줘야 되는데. 어. 여기 보시면은 십 킬로미터 선사 마라톤 십 킬로미터 뛰었고요. 여기는 이십사 회 마라톤이 끝났고요. 지금 지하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공공공공공공공공공공공공. 네. 지하로 들어와서 내가 어딜 가냐고요? 여러분, 마라톤을 했으면 이제 뭘 좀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그래서 먹으러 왔습니다.
음식을 먹으러 왔는데, 아, 역시 음식은 뷔페에서 먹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수많은 메뉴들 보세요. 아, 아주 좋아요, 좋아요. 이것도 좋아요, 너도 좋아요, 얘도 좋아요, 다 좋아요. 자, 첫 번째 접시. 자, 두 번째 접시. 자, 그리고 우선 더우니까 아이스크림 먼저 먹고, 그 다음에 만두 한번 먹고. 근데 힘들어서 더 이상 못 먹는다는 걸 알았어. 세 번째 접시로 끝냅니다. 비싼 돈 주고 뷔페 와서 결국 커피집에서 끝을 냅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집에서 술이나 마실걸.